그런 분들 그대로 그냥 수술하시면 안 돼요. 잘못하면 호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. 풍성 모발수호자 백현욱 원장입니다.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요, 아, 요런 환자분들은 자칫하면은 좀 안 좋은 병원 가면은 약간 호구될 수 있겠는데, 요런 느낌이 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제가 어떤 분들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요, 기본적인 용어를 모르시는 분들이에요. 자, 지금 제가부터 말씀드리는 용어들 중에 모르는 게 있다면은요, 그냥 병원 가시면 안 됩니다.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. 생착률, 모낭 손상률, 절개식 모발이식, 비절개 모발이식, 식모기 방식, 슬릿 방식, 모발 밀도, 모낭 단위, 요 단어에 대해서 본인이 모르시잖아요. 그럼 찾아보셔야 돼요. 찾아보시고 이 정도 기본적인 거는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는요, 모발이식의 한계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잘못하면 호구될 수 있어요. 왜냐면요, 모발이식도 한계가 있습니다. 모발이식 만능이 아니에요. 모든 사람한테 다 가능한 것도 아니고 막 정상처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올릴 수 있는 밀도도 한계가 있고요. 뒷머리가 부족하고 가는 분들은 그나마도 아주 밀도를 많이 못 높여서 아주 풍성하게 못 만든다는 거죠. 그러니까 모발이식의 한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본인이 알고 가셔야, 그냥 모발이식 수술만 받으면 머리가 풍성해진다고 가셔서 막 상담하시면 잘못하면 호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로는요, 본인이 정말로 수술 케이스인지 아니면 약만 먹어도 되는 케이스인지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어느 정도는 조금 알고 가셔야 돼요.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요, 약만 처방을 해도 되는 환자를 막 눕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도 꽤 많이 있어요. 병원 운영이 쉽지 않거든요. 그렇게 특히 남성형 탈모, 정수리 위주로 빠지신 분들, 조금 가늘어진 분들, 이런 분들은요, 아주 저렴한 먹는 약이랑 바르는 약 한 달 이삼만 원이면 돼요. 그 정도의 약으로 완전히 회복이 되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그대로 그냥 수술하시면 안 돼요. 잘못하면 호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로 수술 케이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어, 유튜브도 좀 찾아보시고 영상도 좋은 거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거 보시고 그 다음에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죠. 자, 모발이식 병원 가서 절대 호구되지 않는 방법 몇 가지 설명을 드렸고요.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풍성.